밥을 줄였는데도 혈당이 안 내려가서 혹시 스스로를 자책해 본 적 있으신가요? 내가 관리를 잘 못해서 그런가? 내 의지가 약한 걸까? 그렇지 않습니다. 오늘은 혈당이 떨어지지 않는 진짜 이유를 알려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혈당이 오르는 이유는 밥 때문만이 아닙니다. 어떤 분이 이런 말씀을 하셨습니다.
선생님, 저 어제 저녁 거의 안 먹었는데 아침 혈당이 160이었어요.
밥을 안 먹었는데 혈당이 오른 이유. 이유는 간단합니다. 스트레스 때문입니다. 우리가 스트레스를 받으면 몸은 이렇게 판단합니다. 지금 위험해. 싸우거나 도망갈 준비를 해야 해. 이때 분비되는 호르몬이 있습니다. 바로 코르티솔입니다. 코르티솔은 간에게 명령합니다. 포도당을 꺼내라. 그리고 간은 저장해 두었던 포도당을 그대로 혈액 속으로 밀어넣습니다. 밥을 먹지 않았는데도 혈당이 올라가는 이유입니다. 스트레스를 받았을 때 혈당을 빠르게 안정시키는 방법이 있습니다. 천천히 깊게 숨을 들이마시고 내쉬는 숨을 조금 더 길게 해보세요. 숨을 내쉬는 동안 몸도 함께 내려앉습니다. 가능하다면 식사 후 10분만 걸어보세요. 빠르게 걸을 필요는 없습니다. 움직이는 것 자체가 혈당을 안정시킵니다. 두 번째, 잠이 무너지면 혈당도 무너집니다. 식단을 잘 지키고 운동도 했는데 다음날 혈당이 그대로였던 날이 있으셨죠?
그날 잠은 어떠셨나요? 우리는 잠을 그냥 쉬는 시간이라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수면은 혈당을 조절하는 호르몬 시스템입니다. 하루만 5시간 이하로 자도 인슐린 저항성이 생깁니다. 인슐린 저항성이 생기면 몸이 당을 써라 는 신호를 받지 못합니다. 먹지도 않았는데 혈당이 높아지는 이유가 여기 있습니다. 수면을 위한 작은 루틴. 잠이란 건 억지로 자려고 하면 더 멀어져요. 제가 하나씩 말씀드릴게요. 잠들기 1시간 전에는 휴대폰을 천천히 멀리 두어 보세요. 우리 뇌는 빛을 보면 아직 낮이구나 하고 착각하거든요. 방의 불을 조금 어둡게 하고 들숨보다 내쉬는 숨을 조금 더 길게 해보세요. 숨을 길게 내쉬는 동안 몸도 함께 내려앉습니다. 그리고 조용한 음악을 틀어보세요. 잠은 싸우는 게 아니라 천천히 맞이하는 것입니다. 세 번째, 혈당 관리는 양보다 속도입니다. 두 사람이 있습니다. A님은 밥을 아주 조금 먹었습니다. B님은 밥을 평소처럼 먹었습니다. 그런데 B님의 혈당이 더 안정적이었습니다. 왜일까요? 당뇨 관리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밥의 양이 아니라 밥이 얼마나 빨리 흡수되느냐입니다. 탄수화물이 천천히 흡수되면 혈당은 완만하게 올라갑니다. 하지만 빠르게 흡수되면 혈당이 슥 하고 튀어오릅니다. 그래서 밥을 줄이는 것보다 흡수를 늦추는 것이 중요합니다. 네 번째, 해결. 식사 전에 차전자피. 밥을 줄이기 힘들다면 이렇게 해보세요. 식사 전에 물에 차전자피 한 스푼을 넣어 드시면 됩니다.
차전자피는 물에 녹는 식이섬유입니다. 물과 만나면 말랑한 젤처럼 부풀어 오릅니다. 그 상태에서 탄수화물이 들어오면 흡수가 천천히 일어납니다. 즉, 밥이 천천히 흡수되도록 길을 막아주는 역할을 합니다. 밥을 줄이는 게 아니라 흡수를 천천히 만드는 것입니다. 섭취 방법은 간단합니다. 물 200ml에서 250ml에 차전자피 1스푼. 식사 15분에서 20분 전에 섭취. 배부른 느낌이 오기 때문에 폭식도 자연스럽게 줄어듭니다. 주의사항 하나만 기억하세요. 물을 충분히 마셔야 합니다. 식이섬유는 물과 함께 있어야 제 기능을 할 수 있습니다. 자주 받는 질문.
밥 먹기 바로 전에 먹어도 되나요?
효과가 떨어집니다. 반드시 15분에서 20분 전에 드세요.
하루 몇 번 먹나요?
하루 1회에서 2회 식전 섭취를 추천합니다.
부작용 없나요?
물을 충분히 마시면 괜찮습니다. 다섯 번째, 오늘부터 실천할 세 가지. 정리할게요. 첫째, 스트레스는 혈당을 올립니다. 둘째, 수면이 무너지면 혈당도 무너집니다. 셋째, 밥을 줄이는 것이 아니라 흡수를 천천히 만드는 것입니다. 당뇨 관리는 참는 게 아니라 몸에게 여유를 주는 것입니다. 당신은 지금 잘하고 있습니다. 오늘부터 몸에게 조금 더 여유를 주세요. 오늘 내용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은 영상을 만드는데 큰 힘이 됩니다. 제가 사용하는 차전자피 제품 링크는 영상 아래 설명란에 남겨두었습니다. 건강은 작게라도 계속하면 반드시 변합니다.
우리는 다시 건강해질 수 있습니다.